반갑습니다, 여러분. 계시탐정입니다. 올해가 시작되고 이제 겨우 2월 중순 넘었는데 벌써부터 활활 타오르고 있어요. 중동이나 유럽에서의 복잡한 정세 격변과 더불어 국내에서는 극한의 좌우 대립과 함께 전 세계의 마라나타 성도들을 또다시 흥분시킬 종말 예언과 예측들이에요. 그쪽과 관련된 첩보들이라면 역시나 네이버 최대의 마라나타 커뮤니티인 아가페 목장을 빼놓고 논할 수가 없는데, 궁정 마법사처럼 상주해서 설법을 하고 있는 카이로 스님을 비롯해서, 물론 이 카이로 스님이 직접 올리는 건 아니고 이 사람이 올리는 것을 그 카페지기 돌쇠 영감이 퍼오고 거기도 스텝이 영상으로 만들고 이렇게 쌍방향 작업하더라고요. 또 국내외 사역자들의 종말과 재림 관련 컨텐츠들을 빼놓지 않고 잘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이거 칭찬 아닌 거 아시죠? <laughs> 자, 보세요. 로버트 브레이커, 2025년 종말을 위한 모든 조각이 제자리에 있습니다. 2024년 12월 6일에 올라온 영상. 놀라운 사실이 방금 밝혀졌습니다. 성경 예언 전문가 로버트 브레이커가 요한계시록에서 2025년이 모든 조각이 제자리에 떨어지는 해라는 것을 증명하는 내용을 발견했습니다. 로버트 브레이커인지 등골 브레이커인지 하는 성경 예언 전문가가 올해 2025년이 모든 조각이 제자리에 떨어지는 해라고 분석을 했대요. 이거 참고로 별자리 그런 것들 분석한 겁니다. 또 보시면은 부부짱, 이거는 아가페 목장 특별 회원들만 볼 수 있는 게시판이에요. 제3성전과 트럼프 붉은 암소. 어제 스텝 게시판에 올린 내용인데 이 시점에 다소 연약한 분들에게는 벅찬 내용일 수 있지만 상당히 의미심장하고 음미할 만한 내용이기에 정예 회원들인 부부장이 공개하는 글입니다. 올해 6월달에 감람산에서 피어오를 예정인 불꽃을 기대하며 제3성전 트럼프 붉은 암소에 대한 본질, 그것은 복음 자체와는 상관없는 예수님 재림을 알리는 마지막 이정표라는 것을 환기시키는 너무 좋은 참고 영상. 붉은 암소 정결례, 또 제3성전을 언급하면 항상 따라붙는 대책 없는 딴지꾼들, 뭐 나? 당신은 예수님을 봐야지 왜 구원과 상관도 없는 유대교의 유전인 성전과 붉은 암소를 강조하냐는 단세포적이고 1차원적인 무식한 종말 외침이들에게 내가 해주고 싶은 말을 정말 속시원히 하고 있다. 말이 좀 짧네. 아가페 목장 수계 돌쇠 영감이 특별히 올린 성명서입니다. 자, 또 보시면은 그래 맞다. 붉은 암소는 우리를 시신 부정에서 해소하지 못해. 무슨 소리야 이거. 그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로 완성하신 거야. 야야. 성전? 그래. 그것도 우리 구원과는 상관없는 아직 예수님을 거부하는 유대교에 집착하는 선민들이 집착하는 거. 그래 나도 안다. 이 사람은 자기가 글 쓴 걸 한번 안 읽어보나? 말이 너무 이상한데 의식의 흐름대로 쓰나? 재건되는 제3성전 자체를 우리가 기다리는 게 아니야! 성전 재건이 환란기를 특정하는 상징화가 불가능한 현장에 가서 직접 볼 수 있는 확정 징조로서 아, 뭐라카노 이거. 오실 예수님이 문 앞에 당도했음을 알려주는 마지막 이정표이기에 제3성전을 지켜보는 것이고, 그 제3성전으로 가는 유대교상 마지막 필수 통과 의례가 붉은 암소 정결례의 실현이니 그것을 기다리고 관심 가지는 거지. 붉은 암소 3성전이 우리를 구원과 직결된 이벤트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거하실 전당이 아님을 알고, 더 나아가 그것은 적그리스도의 전당으로 재건될 것도 알지만 예수님 만날 마지막 이정표이기에 관심 가지는 것이다. 여러 개의 느낌표와 엉망진창인 맞춤법이 돌쇠영감의 트레이드마크입니다. 이 사람의 모든 글이 다 이래요. 또 보세요. 우리 스태프들은 이 명제들을 너무도 잘 이해하리라 믿지만 이 간단한 삼성전 붉은 암소를 기다리는 것을 유대적 율법주의로 치부하는, 유대적 율법주의 정도가 아니라 그냥 우상숭배지 사람들아. <laughs> 몰상식한 재림소망파를 대할 때 때론 사실은 자주 답답하다 못해 끝없는 쳇바퀴에 감싸인 벽을 보는 느낌도 든다. 이 영상에서는 올해 6월절 무렵이 유력한 붉은 암소, 유대인의 메시아의 길을 가는 중인 트럼프, 하나님의 전당이 아닌 적그리스도의 전당으로 재건될 성전, 그리고 이를 대하는 성도의 자세를 본인 내피셜만이 아닌 여러 팩트 정보를 잘 편집해 설명하고 있어 실시간 번역이 약간 불리해도 시청해보길 권하는 영상이다. 제목, 트럼프와 제3성전 2025 종말시대의 비밀 건설과 이스라엘의 붉은 암소들이라는 영상이래요. 참 환장하겠다. 어째 올해 6월절에 붉은 암소 의식이 끝나면 뭔 일이 터질 것처럼 혹은 트럼프가 적그리스도라도 될 것처럼 운을 떼고 있는데 주님께서 그깟 소새끼 몇 마리에 맞춰서 본인 재림하실 스케줄을 짜신단 말입니까? 미친 거야? 본 계시탐정에 한 가지 훈수를 두자면은 제3성전의 위치가 여기니 저기니 논란이라고는 하지만 제1성전, 솔로몬 성전에서 언약궤를 바치던 제단 역할을 했고 제2성전, 스룹바벨 성전에서 사라진 언약궤를 대체하는 역할을 했던, 그러니까 제1성전 때는 이제 언약궤가 있었는데 제2성전에는 언약궤가 없었잖아요. 그 사라진 언약궤를 대체하는 역할을 했던 바위 제단, 그게 이제 지금 템플 마운트의 황금돔 사원에 있다고. 그게 거기 있는 이상 거길 깨부수고 바위 제단을 되찾아오지 않고서 제3성전을 재건하는 것은 미션 임파서블이다 이게야. 다른 모든 성전의 비치품들 다 준비했어도 언약궤가 없는데 어쩔 거야. 언약궤를 대체하도록 허락된 제단은 황금돔 사원 안에 있다고요. 이러나 저러나 결국 황금돔 사원을 깨부셔버려야만 제3성전의 완성이 가능하단 말입니다. 그전에는 아무리 그럴싸해도 아니야. 에? 어? 또 보세요. 꿈과 환상 2025년 마지막 기회, 앞으로 3년 안에 모두 죽음의 운명의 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전염병, 휴거, 예언, 대환란의 폭풍이 다가옵니다. 준비하세요. 마지막 때, 마지막 길. 다른 아가페 회원이 링크한 영상 들어가 보면은 2025년 올해가 마지막 기회이고 앞으로 3년 안에 절단이 난다고 합니다. 예. 또 보세요. 임박한 휴거에 대한 높은 경고, 평화와 안전, 갑작스런 파괴, 성령님의 감동으로 제작된 기도 영상부터 시작하세요.
예, 성령님의 감동으로 제작된 영상들이고 이거 휴거를 준비하라고 합니다. 휴거를 준비하려면 뭘 해야 되는데 사람들아. 자, 또 보세요. 꿈과 환상, 마지막 순간 준비 영상, 하늘샘, 박지혜 선교사, 김영현 전도사, 하현일 목사, 브랜든 빅스, 에프티너 김영현 이름 나오는 순간 신뢰도가 지구 내핵을 뚫고 내려가려고 하는데 어째 다들 유수한 계시노름꾼들 같습니다. 꿈과 환상 2025년 마지막 기회. 예수님께서 UFO 드론에 대한 정치에 대해 말씀. 우리에게 마지막 때를 예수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다음. 아휴, 앞으로 3년 안에 모두 죽음의 운명의 시간을 맞이한다. 어떻게 아버지께서 분노의 말씀을 하셨냐면 블라 블라 블라. 계시 노름꾼들의 마당놀이 한판 아주 흥미롭습니다. 예, 존나 흥미로워. 또 보세요. 부부장 호세아서가 알려주는 그때. 참고로 아가페 목장은 그냥 일반 게시판에 올라오는 글만 가지고는 정체 파악이 안 됩니다. 저 부부장 게시판에 올라오는 게 진짜 내밀한 거거든. <laughs> 본 게시글은 스텝진들과는 나눈 내용인데 이 시점에 다소 연약한 분들에게는 벅찬 내용일 수 있지만 블라 블라. 그때와 시기에 대한 특정 예측은 꼭 이것에 꽂히지는 마시고 어디서 쥐구멍 파는 쥐새끼도 아니고 임박한 주 예수님의 다시 오심에 대한 알람벨 정도로 이해하시고 임박한 다시 오실 주님을 상기하는 의미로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로버트 브레이커의 호세아서 6장 강해. 호세아서 6장은 휴거의 때를 알려준다. 앞전에 나왔던 로버트 브레커인지 전문 브로커인지 하는 놈씨가 호세아 6장에 그때가 나온다며 분석하는 영상인데 너무 길어서 보지는 않았지만 칠판에 쓴 거 보니까 2033년에 재림이 있고 거기서 7년 대환란이니까 7년 빼고 2026년에 뭐가 온다고 주장하는 것 같아요. 큰 거 온다, 큰 거 와. 예? 야, 진짜. 또 보세요. 예측. 앞으로 일어날 가자지구와 이스라엘에 일어날 일들. 이거는 이제 아가페 목장 스태프분이 작성한 예측글이에요. 최근 트럼프의 가자지구 발언이 의미심장합니다. 하마스, 이스라엘 남은 인질들을 2월 20일 정오까지 석방하지 않으면 지옥을 보게 될 것이다. 다음. 이번 두 번째 임기 들어서 한다고 하면 정말 밀고 나가는 트럼프. 하지만 큰 악마 아메리카, 작은 악마 이스라엘 이라는 무시무시한 사탄의 영을 탑재한 하마스는, 그러니까 하마스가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 미국하고 이스라엘을. 알라후 아크바르를 외치면서 자폭과 저항의 의지를 불태울 것이 뻔한 일이기에. 다음.
트럼프의 지시로 미군과 이스라엘군은 팔레스타인 주민들을 요르단과 이집트로 이주시킴. 트럼프가 이제 미군과 이스라엘군을 동원해가지고 가자지구의 팔레스타인 주민들을 요르단과 이집트로 이제 이주시킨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 미국은 지상군이 아닌 B2를 이용한 하마스 지하 메트로를 정밀 파괴하고 최후의 하마스 잔당들은 상당수 괴멸. 미국의 대폭격에 하마스 잔당들은 결국 괴멸을 당하고, 또 보세요. 가자지구에는 고요와 정적이 흐르고 더 이상의 혼돈의 흔적은 보이지 않게 되고, 이렇게 가자지구는 조용해졌는데, 자, 다음이 중요합니다. 보세요. 한 달여가 지나갈 무렵 3월 14일 blood moon 등장. 3월 29일 부분 개기일식 등장. 아, 진짜 나이가 몇 개인데 진짜 한글 맞춤법 이게 뭐예요. 한 달 후 3월 14일부터 blood moon이 등장하고, 왜 세일러문은 안 나오냐? <laughs> 29일에는 부분 개기일식이래요. 아, 글이란 걸 쓰면서 맞춤법을 좀 신경 써야 될 텐데, 이 아가페목장 사람들은 카페지부터 스태프들까지 맞춤법이 나가리야? 이게 당신들 트레이드 마크냐? <laughs> 참 미치겠다 진짜. 또 보세요. 트럼프 제3성전의 건축을 공식 지지 발언, 이스라엘 붉은 암송아지의 정결례 실행. Blood moon의 부분 개기일식에 붉은 암송아지의 정결례까지 시행된다고 하니 탈춤이라도 추고 싶은 모양입니다. 또 보세요. 창세기 1장 14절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늘의 궁창에 광명이 있어 주야를 나뉘게 하라. 또 그 광명으로 하여 징조와 사시와 일자와 연한이 이루라. 그러니까 뭐 별자리나 뭐 달, 해 이런 거 보고 판단한다는 거지. 갖가지 별 미친 개소리 다 씹으려 놔도 끝에 성경 구절 하나만 딱 붙여놓으면 글이 되게 성경적인 것처럼 보이는 참 신기한 트릭입니다. 장난하나 진짜. 또 보세요. 경고, 제3성전 예언이 성취되었다. 무언가 엄청난 일이 일어나려 하고 있다. 붉은 암송아지들이 준비되었습니다. 예. 제3성전 예언이 성취됐고 무언가 엄청난 일이 일어나려 하고 있답니다. 큰 거 온다, 큰 거. 뭡니까? 자, 보세요. 아, 믿음의 빛. 경고, 중대한 발표. 그 믿음의 빛이라는 채널에서 올린 영상이에요. 이걸 이제 돌쇠 영감이 링크한 겁니다. 근데 이 채널이 뭐 하는 곳이냐 보시면은, 이 채널은 여러분이 신, 아니 하나님이 아니고 신? 어? 신과 연결되도록 돕는 가장 고무적이고 고양되는 메시지를 전하는 데 전념합니다. 신과의 연결 강화, 동기를 부여하고 영감을 줍니다. 삶에 더 많은 긍정성, 좋은 진동, 좋은 에너지와 감사를 불어넣습니다. 아니, 말이 좀 이상하지 않아? 신과 연결되도록 돕는다. 뭐 접신해? 어? 동기를 부여하고 영감을 준다. 좋은 진동, 좋은 에너지, 고무적이고 고양되는 메시지. 무슨 뉴에이지 같은 소리를 좀, 그것도 영어 번역투로 하고 있네. 진짜 고양되고 싶으면 고량주를 드셔. 어? 그 빼갈이죠. 빼갈 소리 있잖아요. 고량주를 드시면 돼. 엄청 고양됩니다.
아유, 좋은 진동을 원하면 바이브레이터를 좀 쓰던가. 진짜 뭔 개소리하고 자빠졌어, 진짜. 아, 보시면은 일론 머스크, 우리는 마침내 하나님이 계신 곳을 발견했다. 아이고, 진짜. 긴급 경고. 예상치 못한 공격이 올 것이며 지구가 불타게 될 것입니다. 예언적 말씀. 2024년 2월 15일 지금 신청하세요. <laughs> 2월 15일에 뭔 일 있었어요? <laughs> 자, 또 보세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2025년 2월 18일 이후 무서운 일이 곧 일어날 것입니다. 자, 2월 15일도 조용했는데 2월 18일에는 뭔 일이 있었는데? 응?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데, 응? 내뺄 생각 아니시겠지? 어? 뭘까 과연? 자, 또 보세요. 참 돌쇠 영감 부지런해. 어? 마크 빌츠 End Time 시리즈 임박한 마지막 전쟁 열매 심판. 열매 심판은 또 뭐야? 어? 대접하고 나판을 봤는데 붉은 말의 출현 2025, 쇠밧월 투 비슈밧 아달월 열매 심판 전쟁 통역 진영하 원유맨 킹덤 빌더 유튜브 채널. 거기다 이 마크 빌츠라는 양반은 양반이라 해야 될지 새끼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 양반은 2025년에 붉은 말의 출현이 있을 거라고 했나 봅니다. 아니, 흰 말도 안 나는데 뭔 붉은 말? 어? 성급한 편견일지 모르겠지만 예수님을 예슈아라 부르고 대도하는 히브리어 박아놓고 채널명에 킹덤자 들어가는 것들 왜 이렇게 의심스럽냐? 어? 자, 또 봅시다. 나라꼴, 개판, 도급판. 가장 신성해야 될 헌법재판소가 아니 언제 신성하다고 생각해주긴 했어? 어? 음란물 유포에 구설수도 모자라서 이제는 TF? 어? 즉 헌법재판관들은 아무리 변론을 해도 결국 판정을 빵 대 8 탄핵을 하려고 작정했던 거? 아, 그래서 8년 전 박근혜 대통령도 탄핵된 거? 아우 씨. 앞에 그렇게 시대의 징조네 어쩌고저쩌고 날짜 찍어 제끼고 하면서 그러면서 동시에 윤석열이 탄핵될 것도 걱정하고 있어. 헌법재판관들이 8년 전 박근혜 탄핵 때처럼 어떻게든 대통령을 탄핵시키려 한다면서 비판하면서, 아니 그 대통령이, 예? 그때 박근혜가 탄핵되도록 만든 공범이라는 거는 기억 못하셔? 선택적 기억상실증이야? 아, 그거 존나 편하네. 예? 또 보세요. 정말 말도 안 되는 헌법 수호 의지가 없다는 명분으로 그때 정말 어리둥절했는데 아무래도 좌파 인간들의 여론이 강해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그게 아니었네. 이 나라 결국 중국에 먹혔네. 90% 이상. 아니, 나 이제야 저 솔직히 하는 말이지만은, 본인 끌어내리려고 불법 탄핵에 사기 탄핵이 벌어지는 동안 한 번 나와서 변론 한마디 안 하고 그저 관저에 틀어박혀 자빠져 있던 박근혜한테 헌법 수호 의지가 있긴 있었냐? 어?
드라마 채널 수호 의지는 있었겠지. 아니 그보다도 이 나라가 90% 이상 먹혔는지 80% 이상 먹혔는지 그건 뭘 보고 판단하시는 건데? 우리가 중국 정부에 세금 내고 중공 당서기들이 행정업무 보냐? 뭐만 하면 나라 망했다고 질질 싸는 게 이 아가페목장 주특기인데 이 멸망 패티시 즐기는 버릇 여태 못 버렸냐? 어? 진짜. 아, 또 보세요. 그거 막아보자고, 중공에 먹히는 거 막아보자고 윤 대통령이 마지막 발악하신 거고, 대통령직 내려놓고 비상계엄한 거고, 그거밖에는 방법이 없으니까, 국민들에게 사실을 알릴 방법이 없으니까 그냥 편하게 자기 임기 2.5년 채우고 내려오면 그냥 연금 받으면서 살다가 이민 가서 편하게 살아도 되는 것을 유유 똥을 싸라, 똥을 싸. 어? 윤석열이가 박근혜는 물론 보수 우파의 칼질 난도질 해낸 게 해댄 게 그게 10년 전이냐 20년 전이냐? 기억력이 약한 거냐 뇌세포가 죽은 거냐? 사기 탄핵 칼제비에 좌파 정권 앞잡이가 언제부터 이렇게 멸사봉공 우국 충정에 넘쳐 살신성인하는 성웅이 되셨냐? 어? 미친 거야? 자, 또 봅시다. 정말 이 나라는 중국에게 먹힌 건가? 참 슬프다, 진짜 슬프다. 왜 이렇게까지 대하는 것인가? 뭐 예레미야 애가서 읽냐? 어? <laughs> 성경에 나오는 유대인들이 남북 나뉘어져서 강대국에게 정복당하는 거랑 뭐가 다른가? 니네들이 지금 그렇게 개판치고 있다고. 정신 차려라 좌파들아. 너네들이 뇌가 존재하는 인간이라면 정말 말이 안 되는 상황이 매일 나오는데도 아직도 이재명 이재명 하는 교인들은 답 없다 진짜. 답이 없는 건 당신들이야. 중국 소리만 나오면 뇌세포가 작동을 멈추니까. 어? 뇌가 존재하는 인간이란 말은 좌파가 아니라 우파들이 들어야 될 소리지. 그렇게나 주님 오심을 사모하고 시대의 징조를 분별하고 재림의 때를 기다린다는 이 마라나타 성도들이 중국, 이재명 요 두 단어만 들어가면 심령이 마비돼버려. 이거 정치병이냐 정신병이냐. 아이 무섭다 무서워 진짜. 어? 다음, 중공 이꼴 Jesuit. 이걸 모르면 종말론 및 음모론 언급하면 안 됨. 기초 중에 기초. 똥을 싸고 앉았네 진짜. 예수회가 일루미나티 중심 그 자체이고 그것을 이루는 주된 나라는 원래 미국이었는데 15여 년 전부터 중국이. 아니 뭘 보고? 아니 뭘 보고 그렇게 생각해? 어? <laughs> 뭐 시진핑이 뭐 카톨릭 믿냐? 중공 지지 세력 이꼬르 적그리스도 지지 세력. 우리나라는 민주당을 위치한 대부분의 좌파 정당 100% 및 60% 정도 국힘. 즉 대부분 정치인은 사탄의 세력에게 읍소할 수밖에 없음. 자기가 명예를 얻기 위해선. 아니요. 기독교인들이 같은 교회 다니는 사람 안 찍어주니까 그렇지 왜. 어?
음모론을 알려면 좀 제대로 배워야 되는데 예수회, 그러니까 제수이트는 근본이 카톨릭 교황청 수도회라고요. 그쪽 요원들이 활동을 하려면 최소한 카톨릭 교세가 있어가지고 수도회가 들어갈 수 있는 나라여야 돼. 제수이트가 일루미나티 중심은 뭐 중심? 어? 최고 사령탑은 300인 위원회라고. 제수이트나 일루미나티나 300인 위원회의 영도를 받는 실무 조직이란 말이야. 중공 정부에도 뉴월드의 내선은 있겠지만 그게 제수이트일 확률은 제로에 수렴한다. 너 중국 공산당 안에 카톨릭 신자 뭐 얼마나 되는데? 어? 카톨릭 신자가 단 한 명도 없는데 뭔 제수이트 따지고 있냐? 아니, 니네들 옛날에 뭐 문재인 정권 때 카톨릭 신자 많다고 제수이트가 장악했다 그딴 소리 하지 않았어? 미치겠다 진짜. 아, 또 보세요. 논리적이었나요? 글의 반응에 예민하고 욕설 많이 쓴 걸로 기억. 결정적으로 말세에 중국과 붙어야 한다고 주장했음. 아, 그랬나요? 친중이었어요? 네, 좀 충격이었습니다. 좀 충격적이네요. 중공이 자유주의 진영이면 몰라도 공산 진영인데 중국에 붙어야 한다니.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본 계시탐정이 제가 아가페목장 활동했을 때 우리나라는 대환란 때 중국과 함께 동방의 왕들, 즉 동양연합에 들어간다고 분석했어요. 근데 그거를 친중으로 몰아가는 개그를 찍고 있는 거야. 어? 이 아가페목장 스텝이랑 회원들이요. 휴거 이후 7년 대환란 때 자유진영, 공산진영이 어디 있다고 개소리를 나불거리고 있나 지금. 아이 씨발짝 가면 보면은 이 나라 우파 새끼들, 그중에서도 이 마라나타 성도라는 인간들 무슨 parallel world에 살아? 어? Parallel world, 번역하면 평행세계, 평행우주라는 거예요. 각각 다른 시점과 환경이 있는 두 개의 세상을 동시에 살아가는 거지. 이게 무슨 의미인지 비유하자면요. 이 지구라는 곳에서의 계시탐정은 여기서 이렇게 방송하고 있는데 다른 별에 있는 또 다른 저는 다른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동시에 존재하는 거예요, 그게. <laughs> 이분들이 살아가는 두 개의 세상이란, 한 곳은 올해 2025년에 난리 난리가 터지고 3년 안에 종말이 닥칠지도 몰라. 몇 달 안에 격변이 터지고 길어야 2030년대에 끝장이 나는 그런 세상이야. 한 곳은 중국에 먹히고 공산화가 될지도 모르는 세상이야. 그렇게나 휴거가 목전이고 종말이 초읽기에 들어갔다고 믿으면서 중국한테 나라 먹힐 걸 걱정하냐? 이재명이 집권할 걸 걱정하냐? 좌파들이 설칠 걸 걱정해? 그게 이치에 맞는 거야? 어? 아니, 언제 주님 오실지 모르는 초읽기인데 그런 거 걱정하고 앉았냐고. 그렇게 주님 오실 날 가까우면 니네들 구원의 확신과 재림 소망을 그걸 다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전혀 일치가 안 되는 두 개의 세계관을 어떻게 하나의 모갈통에 동시에 가지고 살아갈 수 있냐고. 이걸 대단하다고 해야 되냐? 조지 오웰의 1984에 나오는 이중사고의 표본을 보는 것 같아요. 그는 확실히 죽었어. 내가 직접 확인했지. 하지만 그는 살아있어. 내가 직접 확인했지. 이런 거 말이야. 어? 이게 말이 됩니까? 어? 그나저나 한 가지 확실한 거는 올 연초부터 이렇게나 마라나타를 외치는 분들이 천기누설을 해주셨는데 동서양을 막론하고 대대로 천기누설은 천벌로 다스려지는 게 하늘의 법이다. 즉 니네들이 찍은 대로 그날 무슨 일이 있다 그래도 니네들은 휴거 대상에서 제외될 거란 말이야. 해병대 기수 열외하듯이 휴거 대상 제외라고. 때와 기한은 아버지 권한에 있어서 너희 알 바가 아니라는 주님의 지상 명령을 개코로 지진 대가는 톡톡히 치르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호세아서 6장에 뭐 휴거의 시점이 있다 뭐 지랄 염병하고 있는데 어느 선지자가 감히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그날과 그 시를 알 수 있게끔 자기 글에다 집어넣을까? 참, 용 쓴다, 용 써, 진짜. 어? 그런 거 없다고요. 어? 아, 멍청하면 좀 깨어나라, 제발. 무식하면 부진하지 말든가, 진짜.